몰라. 이거 곡선이 대충 있다 하고 대충 이차 함수가 있다고 해서 그냥 그 일부만 그렸다? 이렇게 만나는 점이 있었을 거야. 그 점에서 각각의 근 접선 서로 수직이래. 그럼 만나는 점 뭔지 모르니까 알파라 두던가 t라던가 t로 많이 뒀으니까 t로 둘라고. 그럼 여기에 접선의 기울기를 구한 거나 아니면 뭐 다른 색으로 구하려고 여기에 접선을 구한 서로 수직이라면서. 그럼 수직이다 그 전에 일단 만나는 거니까.
네.
둘이 공통인 점을 가져내니까 좀 계란하지만 k 이의 t승 플러스 일의 값과 t제곱 빼기 삼 티 더하기 사의 값이 같을 것이며 요 검정색은 내가 약간 지수함수 느낌에서 미분한 거다? 그럼 저기 미분한 다음에 t를 바로 넣자. 그럼 k 이의 t승 상수 일은 없어지고 그게 지금 검정이 접선의 기울기거든? 걔랑 수직이라면서. 그럼 얘의 기울기는 뭔데? 이엑스 빼기 삼인데 t니까 이티 빼기 삼인데 걔가 수직이야. 그럼 걔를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아닌가?
네.
이게 되게 복잡스러운 게 이런 초월의 세계를 그대로 풀라는 얘기가 아니었던 거야. 이 녀석을 고쳤으면 되지 않아?
네.
아, 잠깐. 여기가 이티 빼기 삼이지? 말을 해놓고 왜 헛소리 하는지 모르겠네? 너희 나쁜 놈들 내려가면 안 되는데. <laughs> 집어넣게 여기다가. 넣는다?
네.
저기 케이이의 t승을 다 한 번에 없앨 수 있는 게 이티 빼기 삼분의 빼기 일이야. 야, 그리고 야, 계산하려면 여기 일 넘겨버려야지. 그랬더니 얘가 t의 제곱 빼기 삼 티 일 넘어가서 더하기 삼 되는 거 보임? 삼 차 함수 삼 차 방정식 무조건 풀걸 대각선을 곱해가지고 계산해보자. 이티의 세제곱인가? 몇 t의 제곱 나와?
구 티.
구 티 제곱? 그 다음 몇 티?
마, 마이너스 구 티. 아, 네.
어, 내가 썼어, 어쨌든. 그 다음에 구 티, 육 티, 십오 티.
마이너스 삼. 아, 플러스 십육. 아, 십오. 네.
나 아직 살아있다. <laughs> 마 구는 마 십이야. 그럼 얼마? 아, 뭔 소리야. 마 구는 마 일에 넘어오면 마 팔?
네, 맞아요.
됐어?
네.
야, 눈치껏 이 삼 차식은 해가 한 개 나오잖아. 그 나머지 아마 허근 나올 건데 굳이 뒤에를 확인 안 해도 될 것 같은 간단한 문제. 왜 여러 개 나온다는 게 아니고 아마 한 개밖에 안 나올 것 같잖아, 지금.
네.
그러니까 이거 얼마 넣으면 조립제법에 의해서 영이 되니 인수정리.
일.
눈에 보이네. 티 일일 때 같아.
네.
됐어? t를 의심스러워 해보세요. 그러면 뭐 허근 나와서 안 될 거야. 자, 그럼 t가 일일 때인 값이다. 그럼 k 값은 어떻게 구할 거냐? 아까 여기서 구했던 걸로. 됐어?
네.
k 이 됐다고 하는데 계속 보고 있는 이유 뭐지? 이티 빼기 삼이니까 빼기 일분의 빼기 일이니까 이거 일이어서 끝난 거임.
아.